어쨌든 저희가 2연패를 하고 또 사우디에 다녀와서 좀 어수선한 상황에서 꼭 좀 경기 승리가 좀 필요했었는데 다들 선수들 열심히 뛰어주고 해가지고 버텨가지고 승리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뭐 사실 사우디를 다녀오고 선수들 다 시차 적응 그런 건 힘들긴 했는데 어쨌든 지금은 다 많이 회복됐고 지금부터 일정은 다른 팀하고 똑같기 때문에 뭐 힘들다는 말보다는 지금 선수들이 다 빨리 적응해서 좋은 경기 할 수 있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무래도 <clears throat> 주 포지션이 있으면은 그 포지션에서 이제 연습을 많이 하다 보니까 좀 낯설고 좀 어색한 부분이 확실히 있는데 저는 어쨌든 좀 멀티플레이어다 보니까 좀 팀이 필요할 때 그렇게 할 수 있어서 좀 도움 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. 사실 저 앞선 경기에서 좀 제가 좋은 찬스를 놓쳤고 좀 선수들한테 좀 많이 미안하더라고요. 그걸 넣었으면은 축구는 흐름 싸움이니까 어떻게 됐을지 몰랐는데 그래서 오늘 좀 많이 하고 싶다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고 근데 쌤들이 참 또 제 마음을 또 아시는지 그런 마인드로 뛰다 보면 잘 안 되면 좀 흔들릴 수 있다고 하셔서 좀 평정심 찾고 경기 준비하라고 하셨는데 그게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 그냥 전술적으로 준비했던 거에 제 판단과 그게 좀 많이 엇갈렸던 것 같아요. 사실 저도 뭐 나중에 뭐 그게 뭐 오픈이 될지는 모르겠는데 저도 뭐 감독님 드리고 싶은 말씀을 전달했고 감독님도 지적하실 거를 지적하시면서 피드백을 하셨기 때문에 끝난 거여서 저는 신경 안 쓰고 있습니다.